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이제 월요일인데요. 이번 한 주도 힘차게 한 주 보내시길 바라고요. 아, 뉴스가 나왔는데, 음, 그 머스크가 탄 비행기를 그 추적해서 항상 트위터에 올리는 사람이 있는데요. 그 사람이 지금 텍사스 오스틴에서 어, 머스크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어, 베를린으로 향해서 가는 것 같다라고 이제 이렇게 올렸네요. 어, 독일 총리도 <clears throat> 화요일 날 오고요. 이제 머스크도 가고요. 자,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베를린 공장의 완공 행사가 아, 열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져보면은 내일 모레쯤 될 것 같은데, 아, 이제 내일 열, 한번 이제 영상이 올라오는 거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베를린 공장이 완공이 됩니다. 여러분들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자동차의 왕국 벤츠와 비엠더블유가 있는 예, 독일 본진, 네, 자동차 왕국의 본진에 테슬라가 공장을 세웠습니다. 그것이 이제 가동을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